따르겠습니다.
명을 받들겠소.
타겟 제거하겠습니다.
전투는 언제나 환영이야.
시작하도록 하지.
로드 오브 히어로즈는 아발론의 군주로서 휘하의 기사들을 지휘해 혁명을 해나가며 세계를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동맹국의 기사들을 파견하여 다양한 정치 결정을 직접 내려보기도 하고 각자의 속성과 화려한 부스트 스킬로 매력을
기꺼이 출전하죠.
회복은 맡겨주세요.
뽐내는 기사들을 마음대로 배치해 당신만의 기사단을 편성해보세요.
로드의 명을 받들겠습니다.
더 많은 영웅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영입을 통해 새로운 기사와 계약하고 초월과 각성으로 기존의 기사를 더 화려하고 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직접 전장에 나가볼까요? 기사들과 함께 제국의 황제에게 맞서야 할 때입니다. 휘몰아치는 역사의 중심에서 당신만의 세상을 만들어 나갈 준비가 되셨나요?
가라, 기사들이여.
기사들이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방심은 금물!
악을 꿰뚫어라. 엑실리온 버스터!
일섭! 이게 내 정의다.
레이븐, 가라.
한판 해볼까?
가시나무의 팥!